우리 다 함께 찬송가 이백오십삼 장, 찬송가 이백오십삼 장 함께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백오십삼 장입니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문은 참 좁으며 생명으로 인도하는 그 길은 참 험하니 우리 몸에 매여 있는 그 더러운 죄짐을 하나 없이 벗어놓고 힘써서 들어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이 세상에 많은 사람 큰 문으로 들어가 넓은 길로 갈지라도 멸망길로 끝나니 세상 헛된 부귀영화 모두 내어버리고 주의 말씀 순종하여 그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구원의 문 열렸으니 주의 공로 힘입어 주저 말고 들어가서 생명길로 갑시다. 구원의 문 닫힌 후엔 들어가고 싶으나 한 번 닫힌 구원의 문 또 열려지지 않으리. 구원으로 인도하는 그 좁은 문 들어가 영생으로 인도하는 그 생명길 갑시다. 아멘. 이어서 찬송가 삼백팔십육 장, 찬송가 삼백팔십육 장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힘차게 일어나 용감히 싸워라. 저 마귀 물리친 옛 성도들 같이 그 어떤 형벌 당해도 주 영광 드러내리라. 옛 성도 걸어간 그 길을 따라서 이 거룩한 싸움 늘 싸워 이기며 이 세상 유혹 물리쳐 내 주만 따라가겠네. 힘차게 나가자 큰 싸움 할 때에 주님의 강한 손 내 능력 되시면 저 마귀 능히 물리쳐 늘 승리하게 되리라. 주님만 의지해 힘차게 나가자. 이 거룩한 싸움 곧 끝이 나리니 저 승리의 면류관을 내 주가 주시리로다. 아멘. 할렐루야.
기도하시겠습니다. 감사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새로운 생명의 호흡을 허락하여 주시사 우리에게 강건함 주시고 또 주의 전을 사모하는 마음 허락하여 주셔서 주의 존전으로 저들의 발걸음을 인도하시니 진심으로 감사를 드리옵나이다. 오늘 또 주시는 말씀의 은혜에 의지하여서 저희들의 모든 삶이 아버지께 영광 돌리는 삶이 되게 인도하여 주시고, 연일 코로나 바이러스와 또 폭염으로 인해서 어려운 여건 속에서도 우리 모든 늘소망교회 성도들 한 사람 한 사람 눈동자같이 지켜주시는 은혜 역사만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에 의지해서 간구할 때 가지고 온 모든 기도 제목들 주 안에서 응답받고 상달되는 복된 기도의 시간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 주께 맡겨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 기도를 싸움나이다. 아멘. 오늘 말씀 창세기 십칠 장 오 절 육 절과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칠 장 오 절 육 절 말씀. 이제 후로는 네 이름을 아브람이라 하지 아니하고 아브라함이라 하리니 이는 내가 너로 열국의 아비가 되게 함이니라. 내가 너로 심히 번성케 하리니 나라들이 네게로 좇아 일어나며 열왕이 네게로 좇아나리라. 십오 절 십육 절 말씀. 아브라함이 또 하나님이 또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네 아내 사래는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그 이름을 사라라 하라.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로 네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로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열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계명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그 할례 언약을 체결하기 전에 먼저 계명을 명령하시는 그러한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브라함의 이름은 원래 이름은 아브람이었죠. 근데 아브람을 불러서 이제 너의 이름이 더 이상 아브람이 아니라 아브라함이다. 그리고 아브라함의 아내 이름이 사래였는데 더 이상 그 이름을 사래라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계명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주신 그 의미가 무엇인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반적으로 사람이 이름을 바꾼다라고 하는 것, 이것은 지금 시대에도 흔치 않은 것이지만 성경 시대에는 더더욱 흔치 않은 그러한 일이겠죠. 사람의 인격과 삶을 대표하는 것이 바로 이름입니다. 그런데 그 이름을 바꾼다라고 하는 것, 계명한다라고 하는 것은 그 사람의 인격과 삶의 내용이 새 이름에 걸맞게 완전히 바뀌었다라고 하는 것, 또는 그렇게 바뀌기를 바라는 그런 마음으로 그 사람의 인생의 일종의 방향성과 목표를 제시하는 것이 바로 새 이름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의 연약한 믿음, 그 모든 허물들을 다 이제 제하시고 할례를 통해서 거듭나게 하시고 이제 곧 이삭의 출생을 통해서 하나님의 구속사 구속사의 중요한 전기를 마련하기 직전에 그에 걸맞게 이들 부부의 이름을 바꿔주셨습니다. 성경에 보면 물론 신약 시대도 그렇고 많은 사람들의 이름을 바꾸시는 계명이 나오는데, 특별히 아브라함과 사라의 가정처럼 부부의 이름을 둘 다 바꿔주신 경우는 그 아브라함 가정이 유일한 그런 계명의 내용입니다. 그만큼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이 경우에는 그의 아내 사라의 이름까지도 하나님께서 바꾸셔서 정말 약속의 자녀를 준비하시고 그를 통해 하나님의 구속 역사를 이어가고자 하신다라고 하는 거죠. 첫 번째로 아브라함의 계명을 보면 아브람에서 아브라함으로 바뀌었죠. 아브람이라고 하는 것은 존귀한 아버지, 아브라고 하는 단어가 히브리어로 아버지란 뜻이죠. 아브람이라고 하는 것은 존귀한 아버지. 그런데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것은 이제 라함, 많은 열국들, 민족들의 아버지. 이 이름을 통해서 아 이제 아브라함을 통해서 태어날 자식은 단순히 그 한 민족의 조상 정도가 아니라 모든 수많은 열방의 조상이 된다라고 하는 것을 예표해주고 있는 그러한 말씀이 되겠습니다. 먼저 육신적으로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새로운 개명된 이름의 성취를 보면 혈통적으로 볼 때 아브라함은 이삭뿐만 아니라 먼저 이스마엘을 낳았죠. 그 이스마엘도 엄연히 아브라함의 씨였고, 하나님께서는 그 이스마엘을 통해서 역시 열두 방백의 축복을 주셨다 이렇게 말씀했을 때 혈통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수많은 열방의 민족으로 성장한 거죠. 또 아브라함의 후손 가운데 에서를 통해서는 에돔 족속이 또 형성이 되었죠. 그 다음에 아브라함이 나중에 그두라를 통해서 여섯 명의 자녀를 더 낳고 또 새로운 민족들이 또 퍼져나갔습니다. 이처럼 아브라함은 정말 이삭을 통해서 이스라엘 민족뿐만 아니라 혈통적으로 봐도 수많은, 이스마엘은 오늘날 아랍인의 조상이 되었으니 얼마나 혈통적으로 보면 많은 열방들의 또 조상이 되었습니까? 그러나 더더욱 중요한 것은 이 아브라함이라고 하는 이름이 영적으로 성취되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곧 갈라디아 삼 장 이십구 절 말씀 보면 아브라함의 믿음을 따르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했을 때 우리는 혈통적으로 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고 믿음으로 거듭나고 또 아브라함의 신앙의 모습을 좇는 그 모든 사람들이 전부 다 영적으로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이렇게 성경은 말씀하고 있죠. 그렇게 보면 그야말로 이 땅의 모든 기독교인들은 영적으로 보면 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다라고 할 정도로 많은 그런 민족들의 조상이 되었던 거죠. 오늘 육 절 말씀과 같이 내가 너로 심히 번성케 하리니 나라들이 네게로 좇아 일어나며 열왕이 네게로 좇아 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거죠. 이 이름대로 하나님은 아브라함을 단순히 이스라엘 민족의 조상으로만 세우신 것이 아니라 이삭을 통해서 마치 하늘의 별과 같고 바다의 모래와 같은 많은 숫자의 자손들의 조상이 되었을 뿐만 아니라 그것을 육신적으로 봐도 많은 열국, 수많은 열방을 아브라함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번성케 하시고 또 마지막 미말에 그 아브라함의 믿음의 토대, 아브라함의 헌신의 토대를 통해서 수많은 하나님의 자녀들이 나올 수 있는 그런 중요한 은총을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베풀어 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다고 아브라함처럼 하나님 저도 새 이름 주세요 이렇게 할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믿음으로 보면 우리 모두가 다 신령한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또 우리의 인격과 삶의 내용을 볼 때 과거 죄악된 이름의 모습으로 내가 살아갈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주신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는 새 이름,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하는 새 이름에 걸맞게 우리의 모든 생각과 인격과 삶이 바뀌어지는 그런 복된 은혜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또한 큰 두 번째로 사라의 이름이 또 바뀌어졌죠. 사라라고 하는 이름은 원래 사래라고 하는 이름이었죠. 이 사래라고 하는 이름의 뜻은 공주, 또 귀부인 뭐 그런 뜻입니다. 그러나 이 사래 이름을 하나님께서 더 이상 사래라고 하지 말고 사라라 하라. 이 사라라고 하는 이 이름은 여주, 그러니까 여주인, 그러니까 여주라고 하는 건데 그 여주인이라고 하는 뜻이죠. 그리고 더 나아가서 열국의 어미라고 하는 이름을 갖습니다. 아브라함의 부부의 경우는 아브라함만 이름이 바뀌는 것이 아니라 야곱의 경우도 이스라엘로 본인의 이름만 바뀌었던 거죠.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의 경우는 본인뿐만 아니라 그 아내의 이름까지 바꿔주셔서 이 사라를 통해서 단순히 사라의 육신만 하나님이 이용하신 것이 아니라 사라의 믿음까지 하나님이 그 이름의 계명과 같이 바꿔주셔서 그 터 위에서 많은 육신의 혈통과 또 하나님의 자녀들을 낳는 믿음의 어머니로 굳건하게 세웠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 이삭의 출생은 단순히 아브라함만의 믿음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 온전히 부부가 한 마음 한 믿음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받들고 순종해야만이 이루어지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아브라함이나 사라도 어떻게 보면 하나님의 약속을 비웃기도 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의심하는 연약한 모습도 가졌지만, 그러나 하나님께서 사라의 죽은 몸을 새로운 부활의 생명으로 바꿔주시고, 그러기까지 사라 자신이 하나님의 그 말씀을 또한 아브라함과 같이 믿음으로 받아들이고 순종하려고 하는 마음을 먹을 때 또한 사라의 죽은 몸이 하나님의 생명을 잉태하는 몸으로 바뀌어져서 하나님의 구속사를 이루는 신령한 도구로 사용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기 전까지 사라의 모습을 보면 남편 아브라함에게 자기의 여종이, 여종인 하갈을 주어서 이스마엘을 낳게 하고, 그런 여러 가지 행동들을 볼 때 여전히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믿지 못했던 그런 연약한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이제 하나님께서 약속의 자녀를 주기 전에는 주기 전에 아브라함뿐만 아니라 사라의 이름도 바꾸셨다는 거죠. 그것은 곧 사라의 믿음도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합당한 기준으로까지 성장해야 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사라 또한 사래에서 사라로 바뀌는 가운데 단순히 자기의 뱃속에서 한 아들을 낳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이 두 부부가 온전히 순종함으로써 한 민족을 낳고 또 수많은 열방을 낳는 그런 열국의 어미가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십육 절 말씀 보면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로 내게 아들을 낳아주게 하며 내가 그에게 복을 주어 그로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하리니 민족의 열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사라를 하나님께서 분명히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하시겠다 말씀하고 있죠. 창세기 이십사 장 육십 절 말씀 보면 이삭의 아내 리브가에 대해서 그 오라비와 가족들이 어떻게 축복합니까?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지어다. 아직 결혼도 안 하고 시집가기 위해서 이제 시댁으로 떠나는 자기의 누이를 향해서 그 친정 식구들이 축복하는 기도의 내용입니다. 너는 천만인의 어미가 될 것이다. 그 이삭의 어머니가 바로 사라인 거죠. 하나님은 그 사라를 통해서 내가 열국의 어미가 되게 하겠다. 민족의 열왕이 그에게서 나리라. 이렇게 분명히 말씀을 하고 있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러한 사라의 계명을 통해서 아, 하나님의 구속 역사에는 아브라함 한 사람뿐만 아니라 약속의 자녀를 직접 자기의 육신을 통해서 낳게 될 사라의 믿음까지도 하나님께서 부족한 부분을 채워주시고 온전히 구속사의 도구로 사용하셨구나. 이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결론적으로 우리는 하나님의 구속 역사 가운데 새 이름이 중요하게 등장하는 거죠. 모든 사람들의 이름을 다 새 이름으로 바꾸실 필요는 없지만 그러나 카톨릭 같은 경우는 또 세례를 받게 되면 또 영세 이름을 받고 모두가 다 새 이름을 이렇게 갖습니다. 그러나 기독교에서는 우리의 육신적인 표면적인 이름을 다 바꾸지는 않죠. 그러나 믿음으로는 우리가, 우리가 늘 새 이름을 받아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듭나고 합당한 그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죠. 요한계시록 이 장 십칠 절 말씀 보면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이기는 그에게는 내가 감추었던 만나를 주고 또 흰 돌을 줄 터인데 그 돌 위에 새 이름을 기록한 것이 있다. 한마디로 하나님의 약속이 무엇입니까? 이기는 자에게는 새 이름을 주겠다. 그 새 이름이 무엇인지 내용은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부모님이 또 가족이 지어준 호적에 등록한 우리의 각자 이름이 있지만, 그러나 영적으로 볼 때 하나님 안에서, 하나님, 저도 주 안에서 새 이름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 새 이름이 아브라함처럼 믿음의 이름인지, 이삭처럼 순종의 이름인지, 또 야곱처럼 행함의 이름인지, 각자 어떻게 보면 하나님께 받은 달란트와 사명에 따라서 각자의 그런 새 이름의 내용들이 있겠죠. 그 내용이 무엇인지 우리는 알 수 없지만 중요한 것은 이기는 자가 새 이름을 받는다. 날마다 하나님의 허락하시는 말씀과 은혜를 통해서 주시는 말씀으로 죄악을 이기고 또 나 자신을 쳐서 복종시키고 이기는 가운데 아브라함과 사라에게 하나님이 새 이름의 축복을 주시고 그 이름대로 그들의 가정과 후손들을 이끌어 주셨던 것처럼 각자 우리에게 믿음의 분량대로 새 이름을 주시고 그 이름대, 이름에 합당한 우리의 삶의 열매를 허락하시는 은혜 역사가 있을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그러한 믿음으로 하나님의 새 이름을 받은 그러한 새 사람의 삶을 사는 우리 늘소망교회 성도 여러분들에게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함을 드리겠습니다. 이 시간도 나라 민족을 걸머지고 어, 기도해 주시고 또 우리 늘소망교회 특별히 금번 주일, 금번 주 토요일 또 주일학교 또 성경학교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많은 은혜와 또 하나님의 사랑을 또 체험할 수 있는 성경학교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가족은 각자 또 개인과 가정의 문제 놓고 우리 아멘 할렐루야 힘있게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아멘 할렐루야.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오늘 이렇게 아버지께서 우리에게 놀라우신 은혜 허락하여 주시고.